되는 것이다 하시고요. 오늘 본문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10명의 문둥병자, 요즘엔 나병 환자라고 번역을 바꿨어요. 10명의 나병 환자에 대한 말씀인데 11절에 보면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그러니까 예루살렘으로 가신다는 말은 저 위에 갈릴리에서 이제 내려가는 거예요. 내려가시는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12절 한 촌에 들어가시니 문둥병자 10명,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왜 멀리 서서 소리를 질렀을까요? 예, 왜 멀리 서서 소리를 질렀을까요? 나병 환자들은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사람들의 모임이나 아니면 보통 사람들의 그 생활 속에서 함께 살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외진 곳에 살고 있고 항상 소외되어서 살고 있는데 마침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듣고 가까이는 못 가니까 멀리 서서 소리를 지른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몇 년이라고 성경이 기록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평생을 나병에 걸려서 가족으로부터도 격리됐고 사회로부터도 격리됐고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는 사람들이 예수님 만나면 고침받는다는 소문은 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얼마나 간절하게 우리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 보자고요. 얼마나 간절하게 예수님을 불렀겠어요. 응? 멀리 서서. 13절 소리를 높여 가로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긍휼히 여기소서. 그러니까 지금 그동안에 이 10명의 나병 환자들은 누구에게도 인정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 예, 사람들에게 소외당했죠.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죠. 가족들에게도 격리됐죠. 온몸은 다 지금 썩어 들어가고 있죠. 얼마나 간절하겠어요. 그러니까 정말 간절히 부르짖은 거예요. 근데 거기 14절에 보면 거기 줄 그어놓읍시다. 보시고, 그냥 보신 게 아니에요. 이거는요. 보시고 가라사대 그랬는데 보시고 예수님께서 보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시게 보시고 거기다가 줄 그어놓으시고 이게 뭐냐면 예수님의 관심입니다. 관심.
지금 예수님이 혼자 가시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다니시는 곳에는 언제나 수천 명, 수만 명이 따라다니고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 12명은 기본이고 또 차원에서 예수님 따라다니는 그 여성들도 많고 또 이런저런 문제, 질병, 귀신 들림 이런 문제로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보통 수천에서 수만 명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멀리서 부르짖는 그 소리를 예수님 들으셨어요. 일반인들은 못 들어요. 예수님은 들으시고 그들을 쳐다보셨어요. 이건 뭐냐? 예수님의 관심입니다. 관심. 하나님은 오늘날도 간절히 부르짖는 자들에게 관심을 갖고 계세요. 네, 물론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이 다 관심 갖지만 특별히 하나님이 특별한 관심을 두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게 누구냐? 간절히 부르짖는 자예요. 아멘. 간절히 부르짖는 자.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항상 관심, 깊은 관심을 갖고 보시는 것입니다. 자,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보시고 가라사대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방법이 다르죠. 예수님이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손을 대셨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명령을 하셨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선포를 하셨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귀신을 쫓으시고 그랬죠. 예수님이 이번 경우는 좀 달랐어요. 이번 경우에는 가서 멀리 있는 그 나병 환자들에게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이게 뭐냐면 예수님의 배려예요. 배려. 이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이 이리 와라 그렇게 말씀하셔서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께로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제일 먼저 막을 사람이 누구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에요. 그 제자들도 예수님의 마음을 아직 몰라요. 제일 먼저 이 사람들 못 오게 막을 사람들이 제자들이에요. 그리고 그 수많은 사람들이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오는 거를 허락을 하겠어요? 서로 다 도망가겠죠. 왜냐하면 나병 환자 가까이 오면 안 되니까, 전염된다고 믿으니까. 그 예수님이 배려예요.
예수님이 환자들을 고치시는데 항상 같은 방법을 안 쓰세요. 어떤 때는 귀신을 쫓으시고, 어떤 때는 죄를 용서하시고, 어떤 때는 이렇게 만져주시고, 어떤 때는 명령하시고, 그 예수님은 그 사람의 상황마다 배려하시는 거예요. 배려. 그다 써놓으세요. 배려하십니다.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이게 우리 크리스찬들도요, 그 모든 사람들을 대할 때 일괄적으로 대하면 안 됩니다. 그걸 우리가 case by case라고 그러는데, 그 상대방의 상황에 맞게 우리가 배려를 해주는 게 그게 진짜 영성적인 크리스찬이에요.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기준을 다 갖다 대면 여기에 상처받는 사람 많아요. 어제 우리 본문에서 공부했잖아요. 사람을 실족해 한다. 실족해. 나는 괜찮다고 그래서 내 기준에서 막 말하잖아요. 그러면 나 때문에 실족하는 사람들 많아요. 그게 잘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능력이 없어서 그 사람들 가서 제사장에게로 보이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배려입니다. 배려. 아멘. 크리스찬들은 상대방을 배려할 수 있는 그런 넓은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게 진짜 그게 영적인 크리스찬입니다. 뭐 기도만 많이 한다고 영성이 아니에요. 응? 우리 어떤 은사를 행한다고 그것만이 영성은 아닙니다. 진짜 영성은 예수님처럼 상대방을 이렇게 배려할 수 있는. 아멘. 자, 그러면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 하였더니 저희가 가다가 깨끗함을 받았어요. 가다가. 예수님이 그거를 기대하셨던 거예요. 가다가. 그들이 워낙 간절히 간절히 사모하고 간절히 기도하기 때문에 예수님은 배려하는 차원에서 제사장에게 가서 보여라. 근데 제사장에게 도착하기도 전에 나은 거예요. 근데 가다가 도중에 그냥 나버렸어요. 그건 벌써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능력이 나간 것 같아요. 선포하신 거 그냥 가다가 나버렸어요. 예. 그런 경우 많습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20일 작정 기도를 했다. 뭐 다니엘처럼 3주 21일 작정 기도를 했다. 근데 어떤 경우는 작정 기도가 끝나야 응답되는 경우도 있고요. 어떤 경우는 21일을 채우지 못해서 한 열흘이나 5일째, 어떤 때는 그냥 첫날에 응답되는 경우도 있어요. 하나님이 이 경우마다 다 다르게 응답을 하시는데, 지금 10명의 나병 환자들에게는 예수님이 그냥 가다가 제사장들에게 가서 몸을 보이기 전에 벌써 다 나음을 받았어요. 아멘. 하나님의 자비입니다. 자비. 중요한 것은 이제 다 났어요. 가다가 거기 보면 저희가 그렇게 10명이 모두 그 말이죠. 10명 모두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15절 그 중에 거기다 줄 그어놓읍시다. 하나만, 한 사람만. 그 중에 하나가 자기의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사례란 말은 감사하니 저는 사마리아 이방 사람입니다. 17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거기다 줄 그어놓으세요. 그 아홉은 어디 있냐? 그 10명이 다 고침을 받지 않았냐? 근데 어찌 이 이방 여인, 이방 사람, 이 사마리아 사람 하나만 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냐? 이 사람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이 없느냐? 그리고 19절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가라. 네 믿음이 너를 뭐 했다고 그래요? 구원했다. 문둥병, 나병만 고침받은 게 아니라 이 사람은 구원까지 받았어요. 이게 중요한 말씀이죠. 그러니까 10명 중에 9명은 뭐만 받았어요? 그냥 나병만, 육체적인 질병만 고침받았고, 예수님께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께 감사했던 이방인 이 한 사람은, 이 사람은 나병도, 육체적인 나병도 고침받고 영혼의 구원도 받고 예수님께 칭찬받고 그런 거예요. 예수님이 얼마나 섭섭하셨어요. 물론 예수님이 뭐 우리들처럼 그렇게 섭섭하고 그럴 거지는 않겠지만, 예수님께서 그 아홉은 어디 있냐 이렇게 말씀하실 때 참 얼마나 안타까우셨겠어요. 아니, 예수님을 멀리서 바라보면서 그렇게 간절하게 고쳐달라고 말할 때는 언제고, 딱 예수님이 고쳐주시니까 뒤도 안 돌아보고 가버렸어요. 이게 <laughs> 인간입니다. 인간. 이러면 안 돼요. 사람이 위기에 부닥치게 되면 우리가 누구나 다 위기를 만나게 되고 어려운 문제를 만나게 되면 간절해요. 사람에게도 간절하고 하나님에게도 간절합니다. 목사님 기도해 주십시오. 제발 기도해 주십시오. 얼마나 간절해요. 하나님 제발 고쳐주세요. 하나님 제발 문제 해결해 주세요. 사람에게도 간절하고 하나님에게도 간절해요. 그런데 사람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어요.
10명 중에 90%가 달라진 거예요. 꼭 그런 건 아닌데 많은 경우, 이런 경우는 90%입니다. 10%만, 한 명만 예수님께 돌아와서 감사하고 또 구원까지 받았어요. 90%는 온데간데 없이 다 사라졌어요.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갔다니까요. 제 갈 길로 갔다니까요. 이게 사람이에요. 이게 사람이 이렇습니다. 간절할 때는 언제고 그 문제가 해결되니까 뒤도 안 보고 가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에게도 이러면요, 굉장히 섭섭합니다. 어려울 때 물론 우리 믿는 사람들은 우리가 누구를 도와줄 때 다시 내가 갚음 받으려고 하면 안 된다고 그랬죠. 사람에게 갚음 받는 것은 하늘에서는 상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내가 도와줄 때는 뭐 도로 갚음 받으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은혜를 입은 사람 입장에서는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그게 도리죠. 도리. 인간의 도리죠. 내가 어려울 때 나를 도와준 사람을 내가 모른 척하는 것은요, 정말 이 크리스찬은 그러면 안 돼요. 우리가 뭐 도로 갚음 받겠다 그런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되겠지만 은혜를 입은 사람 입장에서는 우리가 좀 늘 이렇게 생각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 게 좋습니다. 인간관계도 그런 거예요. 근데 하나님 앞에서는 더하죠. 응? 하나님 앞에서. 그러면 우리가 인간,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시지는 않을 거예요. 내가 얼마나 다급했으면 그랬겠냐라고 하나님은 이해는 하실 거예요. 그러나 우리 입장에서 생각할 때는 하나님을 이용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나쁜 마음을 먹으면 그러면 당신은 하나님을 이용한 거야? 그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간절히 찾을 때는 언제고 하나님이 문제 해결해 주시니까 오고 간 데 없고 예배도 안 드리고 기도도 안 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도 안 하고 그러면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예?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그러면 당신은 하나님을 이용한 거야? 하나님은 그런 마음은 아니실 거예요. 그래 내가 언젠가 또 돌아오겠지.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하나님이시니까. 그러나 인간적으로 볼 때는 너는 참 여러분들은 당신은 하나님을 이용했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던 한 사람처럼 돼야 됩니다. 간절한 마음이 100% 같을 수는 없을 거예요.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주 위기에 처했을 때 간절한 그 마음과 또 문제가 해결되었을 때 그 마음이 100% 같지는 않을 거예요. 인간이기 때문에. 그러나 100% 같지는 않을지라도 우리가 변화는, 뭐라 그래요? 변질은 되지 말아야지. 사람이 변하지는 말아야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끝까지 잘해야 돼요. 네? 끝까지. 저는 뭐 30몇 년을 목회했기 때문에 별 사람을 다 봤어요. 그 나중에 이제 은퇴하고 나면 후배들에게 그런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더라고. 뭐 어디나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건 인간들이 사는 곳, 사람들이 사는 곳은 어디나 마찬가지예요. 뭐 전도를 안 그랬겠어요? 근데 목회를 하면서 이렇게 보는 게 있잖아요. 말은 안 해요, 제가. 그런데 보는 게 있다는 게, 보는 게 어떤 사람들은요, 처음과 끝이 똑같아. 완벽하게 똑같지는 않아요. 그래도 비슷하게 가요. 처음과 끝이. 근데 어떤 사람은 처음은 굉장히 뜨거워. 처음은 굉장히 간절해요. 막 그럽니다. 근데 이게 점점 문제가 해결되잖아요. 어려운 것이 해결되잖아요. 그러면 서서히 떠나가. 새벽 예배도 안 나와. 주일 예배도 안 나와. 수요 예배도 안 나와. 아니 뭐 한 번만 나가면 되지 뭐 이런다고요. 그러면 안 돼요. 우리가 직분 받을 때 중직자들에게 들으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어떤 분들은, 제가 우리 장로님들은요, 다 그 노회에서 쓰라고 그랬어요. 앞으로 당신이 장로 장립받고 나서 어떻게 하겠다. 교회에 대해서, 목사님에 대해서, 성도들에 대해서 어떻게 하겠다는 걸 제가 다 보관하고 있습니다. 지금. 말은 안 해요. 보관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분들이 어떻게 하는 것은 제가 보고 있어요. 보고 있습니다. 그때에 장로 장립받기 위해서, 권사 취임하기 위해서 본인들이 가졌던 마음이 있을 거 아니에요. 하나님, 제가 장로가 되면, 하나님, 제가 목사가 되면, 하나님, 제가 권사가 되면, 안수집사가 되면, 하나님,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근데 일취월장 변하지 않는 분이 계세요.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은 분이 계세요. 근데 어떤 분은요, 몇 달 지나니까 바뀌더라고요. 아, 저러면 안 되는데. 1년도 안 됐는데 저렇게 바뀌면 안 되는데. 권사 취임할 때 가졌던 그 마음, 저도 마찬가지. 저도 28인가 29에 좀 일찍 목사 안수를 받았어요. 우리 아들은 24에 받았어요. 24. 뭐 거기는 군목이니까 뭐 정책상 좀 일찍 받은 거고, 저는 28인가 뭐 그때 6월 달에 받았어요.
그때 목사 안수 받으면서 선배 목사님들이, 뭐 제가 요즘에는 성의착을 안 합니다. 가운을 입지는 않아요. 근데 그때 가운을 입혀주면서 호크를 딱, 선배 목사님이 호크를 딱 채워주더라. 그 호크는 호크라고 그래요? 후크라고 그래요? 후크라고 그러나? 그 후크는 아무도 풀 수가 없어요. 누구도 풀 수가 없어요. 예, 제가 그것을 스스로 벗지 않는 한 목사 가운 후크를 아무도 그걸 풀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이제부터 저는 끝입니다. 인생 끝입니다. 인생 끝이죠. 그렇잖아요. 그냥 나는 죽는 거고, 목사 안수 받는 날 저는 죽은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니까, 제자의 삶을 살아야 되니까 나는 그 순간 죽은 거예요. 안수 받고 후크 치는 날 사실은 인간적으로는 죽은 거예요. 주님, 제가 끝까지 이 목사직을 잘 감당하겠습니다. 그때 다짐했어요. 잘 오고 있는 거죠, 지금? <laughs> 제가 뭐 놀러를 갑니까? 뭐 먹으러를 갑니까? 항상 교회에 있지, 학교에 있지, 집. 저는 가는 데가 없어요. 교회, 학교, 집, 교회, 학교, 집, 이거밖에 없어요. 하나님 앞에 다짐한 게 있어서 그런 거예요. 네, 뭐 제가 가면 가는 거지 뭐. 이 목회자는 누구도 뭐 말하는 사람이 없어요. 내가 놀러 가면 놀러 가는 거고, 먹으러 가면 먹으러 가는 거고, 뭐라든지 뭘 할 사람이 없어요. 아무도 저에 대해서 간섭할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 외에는 없어요. 그러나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어때요? 권사 취임받을 때 드러내놓고 약속한 것은 없을 거예요. 그러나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게 있을 거예요. 안수 집사님들도 뭐 드러내놓고 한 것은 없지만 제가 장로님들에게만 받았어요. 노회에서 하라고 그러니까 받고 제가 보관하고 있어요. 안수 집사님이나 일반 집사님이나 교사나 찬양대나 우리는 어떤 직분이든 간에 하나님 앞에 스스로 약속한 게 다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응? 그리고 이것이 얼마나 가느냐 이겁니다. 우리는 변화는 돼야 돼요. 변화, 변화. 그리고 reformation 그럽니다. 사람이 새롭게 되니까 re를 붙여요. reformation 그럽니다. 근데 변질은 되면 안 돼요. 변질. 변화는 계속해서 우리가 좋은 쪽으로 변화는 돼야 되지만 변질되면 망해요.
사람들이 왜 망하는 거예요? 변질돼서 망하는 거예요. 변질돼서. 우리 이렇게 말하잖아요. 저 사람 안 그랬었는데 왜 그래? 변한 거예요. 이거 변한 거. 그럼 인간도 조금 기분 나빠요. 사람도 아, 저 사람 옛날에 안 그랬는데 변했네. 그러면 조금 섭섭할 때가 있어요. 뭐 그러고 말기는 하죠. 그러고 말기는 하는데 좀 섭섭할 때 조금 섭섭하다 말긴 하더라고. 아, 저 사람 옛날에 안 그랬는데 왜 저러지? 네, 저 사람 안 그랬는데 왜 저러지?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아, 그래, 안 그래? 그렇잖아요. 그지? 아, 저 사람 안 그랬는데 왜 저러지? 변하면 인간도 좀 기분 나빠요. 섭섭해요. 얼마나 간절해요. 위기에 빠지면. 이런 분 들어봤어요. 그렇게 함부로 하지 말라고 제가 얘기하잖아요. 서원도 하더라고요. 서원. 하나님, 저 고쳐주시면요. 이 병에서 고쳐주시면 제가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잘못하면 하나님과 딜하는 거예요. 인간이기 때문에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러나 그렇게 약속했으면 갚으려고 노력을 하십시오. 하나님, 저 이번 우리 애만 참 좋은 직장에 들어가게 해주시면 제가요, 헌금도 이렇게 하고 주일 성수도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하겠습니다. 근데 막상 좋은 직장 들어가잖아요. 3개월도 못 껴서 바뀌면 그건 도리가 아닙니다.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대학 가기 전에 엄마들이 얼마나 기도 열심히 합니까? 그런데 아이들이 다 대학 가고 나면 아이들까지도 안 나와. 그리고 엄마들은 기도 오고 간 데가 없어요. 그 내가 정말 저러면 안 된다. 어떤 때는 화가 나요. 그래서 제가 그런 기도 없을까 하는 생각도 했는데 전통적으로 해왔기 때문에 없앨 수는 없고 그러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해요. 아니, 그 수능이 뭐 그렇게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거긴 하지만 그렇게 수능 때는 그냥 뭐 하루 종일 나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 아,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드물어요. 8시 40분에 와가지고 4시 50분까지 자리를 떠나지 않고 기도하더라니까요. 그렇게 기도하던 엄마들이 애가 딱 대학 가고 그러고 나면 흔적도 없어 새벽 기도도 안 나와요. 그래서 제가 하는 얘기가 그렇게 하지 말고 평소에 하세요. 평소에. 그렇게 안 해도 됩니다. 사실은. 수능 보는 날 그렇게 와가지고 하루 종일 그렇게 안 해도 돼요. 어떻게 하면 돼요? 평소에. 그냥 평소에 하면 될 거를 그렇게 열심히 해놓고서는 애가 딱 대학 들어가고 나면 오고 간 데 없어, 엄마들이. <laughs> 참. 그래서 아, 이거는 저 교회 밖에 불신자들하고 비슷하다. 그 사람들도 뭐 어디 가서 하루 종일 불공 드리고 그러잖아요. 그럼 뭐 다를 게 뭐가 있겠나? 제 생각이에요.
여러분의 생각은 다를 수도 있습니다. 제 생각이 그렇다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변하면 안 돼요. 아멘. 다짐하자니까요. 다짐. 하나님을 이용한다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면 안 돼요. 네? 하나님, 이래도 감사하고 저래도 감사하고, 하나님 제가 평생에 이 마음 변치 않고, <laughs> 제가 여러분한테 기도한 거 들어주셨으니까 무조건 감사합니다. 이것도 무조건 감사하고 저것도 무조건 감사하고, 아멘. 우리 그렇게 살자고요. 우리 평생에 완벽하게 안 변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여기 9명 돌아간 9명보다는 돌아온 1명, 돌아간 9명, 돌아온 1명 그래요. 돌아간 9명이 아니라 돌아온 1명이 돼서 우리의 마음이 변함없이 하나님을 섬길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오늘 고침받은 10명의 나병 환자들의 결과를 우리가 공부했습니다. 우리가 누구든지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으면 하나님 응답하시나 우리는 왜 이렇게 쉽게 변화되고 변질되는지 모릅니다. 변했다는 소리를 듣지 않도록 사람과의 관계에서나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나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중심을, 신실함과 간절한 마음을 늘 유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끝까지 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중도에 우리의 믿음이 변질되는 일이 없도록 성령님 기름 부어 주옵소서. 끝까지 주님 섬기고 끝까지 헌신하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